저 게임 그렇게까지 못하지는 않아요. 저 게임 어느 정도는 해요. 저 원딜 장인이에요.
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. 왜 다 쭈글쭈글해 하고 있어? 왜 아무도 말 안 하고 있었어?
기다리느라 다들 쓰러졌대.
아 진짜? 나 기다리다 다 쓰러졌어?
응.
그럼 난 자러 가야겠다.
이제 게임 누가 해주냐?
저 쌩쌩한데요? <laughs> 아 자러 가야겠다. 다 죽어있으니까.
어, 아닌데.
살아있는데 뭐지? 아 쌩쌩한데. 그렇게나 보고 싶은 거냐고 시트리. 아 저 엔딩 볼 때까지는 강도가 들어서 칼로 찔러도 안 죽어요. 저 무적이에요 무적. <laughs> 강도가 들어서 칼로 찔러, 찔러도 안 죽어?
그럼요.
<laughs>
아 근데 몬헌 재밌긴 했어. 그 잠깐 했는데도 재밌었는데 풀로 찍먹하면 얼마나 재밌을까.
아나 트리림이 아무나 한 명 찍먹시켜서 사인팟하면 개꿀잼일 듯.
음, 몬헌을 할 만한 멤버가 있을까? 라즈 하자면 할 것 같긴 한데. 근데 라즈는 별로 안 시키고 싶어요. 음, 화날 것 같아. <laughs> 옆에서 보면서 아이고 저걸 왜 못 때리고 자꾸 맞고만 있어. 아이고 하면서 뭐 화날 것 같아. <laughs> 아니 라즈가 진짜 게임을 못하더라고. 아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못하더라고. 라즈가 데뷔하기 전까지는 컴퓨터가 없었대요. 그래서 게임을 많이 안 해봐서 많이 서툴러서 그런지.
모래주머니라는 나쁜 말은 니은 니은.
음, 아니야. 모래 주머니라도 되면은 다행이라고 생각해. <laughs>
라즈 얘기 너무 안 선배.
근데 라즈는 별로 안 시키고 싶어요.
왜? 왜?
음, 아니 라즈가 진짜 게임을 못하더라고.
<laughs> 아 개웃겨.
음.
개 논밖으로 얘기하시네. 先輩 사실 적시 명예 훼손입니다. <laughs> 아이고 라즈가 삼수련도 다 날렸네. 얘들아 리트하자. <laughs> 아 개웃기네. 라즈가 게임을 못하긴 해. 귀엽잖아요.
이건 뭐지? 라즈에게 너무한 아나 선배요?
라즈 하자면 할 것 같긴 한데.
저 하자면 해요.
이 사람이.
전 선배가 하자면 뭐든 해요.
근데 라즈는 별로 안 시키고 싶어요.
왜? 왜?
화날 것 같아.
잠시만요. 제가 혹시 흥미가 없어 할까봐 혹은 게임이 라즈랑 안 맞을까봐가 아니라 제가 못해서 선배가 화나실까봐요?
아니 라즈가 진짜 게임을 못하더라고.
<laughs> 저 게임 그렇게까지 못하지는 않아요. 저 게임 어느 정도는 해요. 저 원딜 장인이에요.
아 진짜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못하더라고.
하면 안 되는 걸 아시면서 왜 하시는 거예요, 선배? 아니 선배, 이런 말 하면 안 된다는 걸 아시면서 왜...
와일즈.
모래주머니라는 나쁜 말은 니은 니은.
저 죄송한데 닉네임 보이거든요? 당신 저랑 마주치기만 해요.
아니야, 모래 주머니라도 되면은 다행이라고 생각해.
<laughs> 감사합니다.
내가 방금 뭘 들은 거지? 아니 근데 얘 모래주머니라고 한 애도 나쁘거든요? 근데 이 모래주머니라도 되면 다행이지라고 해주시는 아나 선배가 더 나빠. 라즈는 모래주머니... 어? 잠시만요. 이 자식아 왜 또 있어요?
라즈는 별로 안 시키고 싶어요.
저기 죄송한데 리미씨, 왜 선배가 이유 설명도 안 했는데 웃는 거예요? 아직 선배가 이유 설명도 안 하셨잖아요. 왜? 나는 당연히 라즈 취향에 안 맞을까봐, 라즈랑 게임픽이 안 맞을까봐 걱정해가지고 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친구는 왜 벌써 알고 있죠? 이유를?
왜? 왜?
너 진짜 나쁘다. 너 이유 알아가지고 이미 함박웃음 짓고 있으면서 왜라고 왜 물어봐? 너 이거 두 번 먹이는 거예요. 리미 너 라즈가 우스워?
아니, 라즈가 진짜 게임을 못하더라고.
잠시만요. <laughs> 내가 게임 못한다는 말에 왜 이렇게 크게 웃죠? 너무 진심 웃음인데? 이렇게까지 내가 동기랑 선배한테 비웃음을 당해야 돼? 저 자식 댓글까지 알차게 달고 갔네?
아이.
리미, 너 진짜 행복해 보인다? 라즈가 게임 못한다는 말이 리미에게는 조롱, 비난, 비웃음, 조소 그런 의미야? 아, 근데 저 별로 안 긁혔어요. 원래 게임이 잘하, 게임을 잘하면 억까가 많이 모이는 법이거든요? 저 별로 안 긁혔어요.
그래서 몬헌 잘함?
네, 몬헌 안 해보기는 했는데요. 그래도 알아요. 저 몬헌 잘해요.
마지막으로 우리 이 얘기만 해. 동그란 단팥빵에 생크림을 넣어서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아시겠습니까 여러분? 정말 맛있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먹어보십시오. 편의점 들러서 사고 가시나요? 음, 몸을 가볍게 하기 위해서 콘서트가 끝나기 전까지는 빵 종류, 라면, 까까 웬만하면 먹지 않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 돈가스와 고기와 치킨과 피자와 어쩌고 저쩌고 기타 등등 너희가 사랑하는 거 대충 뭐 찜닭 같은 거 막 그런 걸 사주신다면 말리진 않겠습니다. 감사해 먹겠습니다. 팬심으로 막 저에게 냉동 밀키트 뭔가 쫄아주는 거 막 그런 걸 주신다면 정말 감사해 먹겠습니다. 막 쭈꾸미 정말 감사해 먹습니다. 냠냠냠냠. <laughs>